Fullerton 좋은교회 성도 여러분, 사월 십오일 아침입니다. 제가 종전에 아침 시간에 여섯 시로 우리가 이십일 일 기도하는 동안에는 동영상을 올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요. 이제 내일, 오늘부터는 이 다섯 시 삼십 분에 우리 올리도록 하십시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늘 새벽 기도를 다섯 시 반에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새벽 기도 시간에 이 생명의 삶 가지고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늘 해왔으니까요. 이제 이번 기회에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으로 매일 말씀 묵상을 올리면 여러분 다섯 시 반에 이 동영상 보신 다음에 그리고 기도를, 새벽 기도를 각자 계신 곳에서 그렇게 하도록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다섯 시 삼십 분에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찬송가 우리 한 장 드리십시다. 사백사십육 장을 드립시다. <clears throat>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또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메시지를 깨달아 오늘 하루의 삶을 아버지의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생각하는 것 모든 것 위에 주의 말씀으로 넘치게 임하셔서 참으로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가 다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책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생명의 말씀 가지고 계신 분, 네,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저와 한 절씩 삼십삼 절까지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 말씀을 길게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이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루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멘. 우리가 새벽에 이 말씀 읽고 하는 것은 묵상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묵상은 우리가 성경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우리가 언급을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많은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것을 자세하게 우리가 사실은 설명을 해야 되고 그래서 또 이해해야 되고 그러면 또 도움이 되고 하는 구절이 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아주 자세하게 그 세미한 부분까지는 우리가 얘기하지 않고 큰 점만 찾아가면서 우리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더 관심이 있을 때는 우리 다시 성경 공부를 하거나 할 때 그때 혹은 또 질문이 있으시면 저에게 댓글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댓글 그냥 한 자 쓰시면 제가 보고 또 답을 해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서로 소통하면 되겠습니다. 십계명을 두 돌판에 써서 모세가 받았죠. 그죠? 그렇게 해서 받아서 이제 나오는데, 그때 그 모세가 그 십계명을 받을 때요, 그 산 위에 올라가서 받았습니다. 산 꼭대기 위에서 그냥 불이 임하고 번개가 임하고 구름이 빽빽하게 막 쳐져 있고 이러고, 산 밑, 밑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보고 있었으니까요. 이, 이 고대인들은 특히 천재지변에 무슨 이 힘, 이, 일을 일어나는 걸 보면 굉장히 자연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습니까? 이해를 전혀 못하니까. 그런데 더군다나 이것은 하나님이 임하셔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지금 현재 예, 설정되어 있는 가운데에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계명을 받아 내려오는 그런 기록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사십 주야를 함께 있었습니다. 금식하면서. 그러면서 십계명도 받고 또 모든 규례 법도도 다 받아서 내려오는 그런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에게 주어진 계명, 규례, 법도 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그 근원이 하나님에게서 벌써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절대로 쟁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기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이것이 과연 옳은가 아닌가, 혹은 또 이것이 과연 적합한가, 나에게 지금 꼭 이렇게 적용돼야 하는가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도대체 할 수 없는 그런 절대적 기준으로 저들이 삶 가운데 이것이 주어졌다 하는 것이 이 모든 율법의 그 저들에게 대한 그 기준점이 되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율법을 가지고 논할 수 없는 것이 그냥 수용하고 순종해야 되는 그런 절대적 권위 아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장면을 보니까요, 이 사람들이 밑에서 느낀 것입니다. 보니까 이십사 절에 이 사람들이 말을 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그 직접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그곳에 보니까 그 불의 불이 임하고 구름이 끼고 번개가 임하고 그리고 우레와 같은 소리가 나고 하는 걸, 그걸 보면서 그 사람들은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느낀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저기 지금 계시다 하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영광과 위엄으로 느꼈습니다. 하나님 임재하심 그 영광과 위엄 가운데 저들이 보니까 거기서 두려움을 느끼면서 우리가 이것을 보고 살 길은 없다. 우리 다 죽는 것이다.
이제까지 정말 육체를 지닌 사람치고 하나님의 이런 임재하심을 직접 보고서 산 자가 누가 있느냐. 아, 그렇게 지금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 대단히 두렵지요. 그죠? 이사야서에도 보면 이사야가 성전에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성전에 들어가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옷자락이 스치고 성전에 가득 찬 것을 보고서는 이사야가 제일 먼저 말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았으니 죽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 이제 아주 두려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지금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그 경외하심, 영광과 위엄의 그 임하심 가운데 우리 가게 되면 그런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가 이 얘기를 듣고 참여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모세 당신이 다 듣고 와가지고 얘기하면 우리가 무조건 우리가 순종하고 하겠습니다. 더 이상 모세로부터 설명 듣지 않은 부분까지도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면 내가 우리들이 순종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경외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지키겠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말, 이 사람들이 하는, 백성들이 모세가 하는 말을 듣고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네게 모세 너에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다. 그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그 말이 다 옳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영광과 위엄 가운데 자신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그렇게 발견하고 나서 그 두려운 마음이 생기니까 무엇이든지 그대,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쭉 말씀하시면 다 순종하겠다. 그 말씀대로 따라가며 살겠다라고 자기들이 말한 그 말이 옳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바로 그런 마음의 자세에서부터 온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그렇게 다시 설명합니다. 하나님 정리하시기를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 지금 나를 이렇게 임재하시면 한번 느끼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나의 임재함을 경외함과 그 영광과 위엄 가운데서 내가 임재하고 있다. 이 하나님을 정말 놀랍고도 두려운 존재, 그 존재, 하는, 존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본 그 마음을 항상 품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지금 느끼고 그 다음에 다 세월이 가면 점점점 희미해져 가지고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다만 그들이 지금 말한 그대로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 항상 품으면서 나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경외한다. 하나님 두려워한다는 단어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 구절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많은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항상 이 경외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두렵고도 떨리는 그런 마음, 즉 경외하는 마음을 품어서 그 다음에 그 경외하는 마음을 품어서 모든 명령을 지켜서 복받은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 이걸 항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한 것입니다. 경외한다는 단어가 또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단어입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무서워한다는 단어와는 다릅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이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존경하고 그리고 또 우러러보는 마음, 경배하는 마음이 들어있는 그 마음을 가리켜서 경외한다 그럽니다. 두려워하지만 단순히 무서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참으로 하나님의 권위가 크고 능력이 크고 온전하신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가니까 두렵기는 두렵지만 그 두려움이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그리고 존경하고 그리고 또 그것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는 경외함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외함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절대적으로 느끼며 그것을 우러러보는 마음, 이것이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그 마음을 품어서 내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을 언제나 항상 품어가지고 내가 준 모든 명령을 지키도록 해라. 그렇게 살면 복을 받는다. 복을 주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경외한다는 단어가 성경에서도 많이 나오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생각하며 그것을 참으로 거룩하고 그리고 또 경배하는 마음으로 우러러보는 마음으로 그렇게 가슴에 품고 생각하는 마음이 이 경외하는 단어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항상 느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을 하면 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항상 느끼고 지금 살고 있다. 하나님 지금 내 옆에 있든지 없든지. 그리고 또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모든 존재를 내가 존재하심의 그 능력이 지금 나에게 나타나고 있든지 없든지, 그런데 전혀 관계없이 나는 항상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다. 그 하나님 내가 우러러 경배하고 거룩하게 여기며 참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두려움으로 내가 보는 그 마음, 그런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내가 경외한다면. 그리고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성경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 이런 구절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즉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자가 누구냐? 이런 뜻이 아닌 것이죠. 그죠? 하나님께 정말 revere하는 마음, 하나님을 정말 존경하고 거룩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품고 그 임재하심 가운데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자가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 거기 같이 있다고 믿고 그 하나님을 거룩하고 그 정말 경배하는 마음으로 거기 섬기고 있, 있는 마음을 품고 있으니까 그 시간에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수가 있죠.
바로 그 말씀인 것입니다. 현재형입니다. 이 경외함이란 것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와 있지 않더라도 있다고 믿는 믿음. 그렇게 마음먹고 사는 것을 뜻하니까 현재형입니다. 여호와를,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건지신다. 또 살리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삼십삼 편에. 그러니까요. 현재성이 있으니까 거기서 살리시고 건지시고 하는 것이죠. 아니면 살려주리라, 건져주시리라 이렇게 이제 미래형으로 답을 해야 되겠지만 경외한다 그럴 때는 현재형으로 이렇게 말씀, 살리신다. 잠언 일 장 칠 절에도 보면 여러분 잘 암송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식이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 그럽니다. 이 지식이라는 것은 그냥 잡학 상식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고, 저 히브리의 지식이라는 것은 안다는 단어에서 왔으니까 실질적으로 자기가 경험해가지고 체득하는 지식을 말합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경험해 보아가지고 내가 이해하게 되고 알게 된 것, 그것이 바로 지식입니다. 그런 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알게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또 구 장 십 절에, 잠언 구 장 십 절에는 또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말, 즉 하나님이 지금 항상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아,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그런 자세로 인생을 살아나가는 순간순간을. 하나님이 저기 하나님 나라에 계시고 오늘은 내가 따로 있고 이런 것은 한순간도 없이 늘 경외함 가운데 사는 사람, 현재형 하나님이 임재하심이 지금 나에게 함께한다고 믿고 사는 사람이 바로 그렇게 사는 사람은 그런 그 두려운 그 마음, 그 경외하는 마음이 바로 지혜의 시작이 된다. 지혜의 시작. 지혜는 우리가 그렇게 체험한 것을 다 능력 있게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지식이 많이 우리 하나님을 아는 일, 무슨 이런 많은 것을 깨-, 경험해서 깨닫고 이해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력 있게 사용하려면 지혜가 있어야 하는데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그 지혜도 나온다. 그러니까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뭐 세상에 나가 학문을 많이 하고 이래도 물론 그런 도움이 많이 되겠지요. 스펙도 쌓고. 그렇지만 성경은 절대로 그것이 우리 인생의 결론을 내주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 인생이 좌우된다고는 말한 구절이 한 구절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깨달았고 그 하나님을 안 그것을 다 능력 있게 사용하는 것을 따라서 그 지혜에 따라서 사람이 그 살아가는 모든 것이 결정되고 하나님 지금 말씀하시기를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온다. 그리고 그 경외하는 마음을 항상 품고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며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거기에서 모든 것이 온다는 것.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삼십삼 절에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모든 도라는 것은 계명과 법, 율례와 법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그런데 어떻게 명령하신 도를 이렇게 행해가지고 복을 받는 이 자리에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축복받은 삶을 누리는 그 전제 조건이 되는 이 행, 이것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명령하신 도를 어떻게 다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얘기하시네요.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항상 느끼며 사는 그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도록 그렇게 하면 그 가운데서 이런 모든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이 경외함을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깊이 심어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이유가 많이 있겠죠. 그 능력이 나타나니까요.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이 나타날 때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계시구나. 그리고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에 대한 revere, 하나님이 우리말로 뭐라고 번역해 좋겠습니까? 존경하고 그래서 참 경배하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요. 귀하게 상대방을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상대방을 높이는 마음, 리스펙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revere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는 경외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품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이 많은 과정을 거치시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우리는요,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가 산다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큰 영적 훈련인가 하는 것을 오늘 깨닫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알아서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다 할지라도 경외함이 없으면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절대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경외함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냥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또 참으로 위험 가운데 우리 가운데 와 계신 것을 보고 느낀 우리 하나님은 정말 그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 내가 계신데 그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지 않거나 순종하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느끼는 두려움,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경외한다는 단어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럴 때 그런 마음을 항상 품으라고 하나님 요구하시는 것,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가 세상에 어디를 가든지 항상 이런 경외하는 마음 품으라. 즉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지금 계신다는 것을 절감하면서 함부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절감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경영하는 자세에 있어야 한다. 그것이 우리 삶에 복된 삶을 만드는 길이 된다고 하나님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이 경외한다는 마음은 우리가 자식들 키워보면 우리가 아는데요.
제 손주가 이래가지고 내가 아, 이 참 웃고 우리가 막 우스개로 그렇게 웃고 한 얘기가 됐지만은 참 이 말씀이 바로 이런 뜻이구나를 깨달은 일이 한 번 있었습니다. 우리 손주가 어릴 때였습니다. 세 살 때인가 이래서 우리 뉴욕에 우리 큰딸이 키우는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그 친구 집에 이제 엄마가 데려다 놓고 이제 엄마가 그 집에 혼자 놀아라. 그리고 나중에 픽업에 온다 하고 이렇게 아마 드랍을 해놓고 갔나 봐요. 그런데 그날 그 집에서 아이 생일, 생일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제 가서 그렇게 노는 모양인데 생일 파티를 다 하고 나니까 단 거를 주잖아요. 케이크를 다 나눠주니까요. 걔 이름이 그 예준입니다. 예준이 무릎팍에다 그 케이크를 다 놓고 앉아가지고는 먹지를 않고 있더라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다 먹는데. 그러니까 그 파티를 해준 거 이제 친구 어머니가 물어본 거예요. 왜 안 먹느냐고. 먹어도 돼, 먹으라고. 그러니까 예준이가 대답하기를 어머니한테 내가 오케이를 받아야, 엄마한테 오케이를 받아야 먹는데 지금 엄마가 나한테 오케이를 아직 해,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못 먹겠다. 안 먹는다. 엄마 기다리겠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말이에요. 그 자리에 가 앉아 있는 것이요. 어머니가 말한 것, 단 거는 뭐 함부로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한 것은 어머니가 있든지 없든지 엄마가 옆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니까 안 먹는 거예요. 안 먹는 거. 먹으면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절대로 안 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임재하심을 지금 얘는 느끼고 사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남편이나 우리가 아내거나 우리가 다 서로가 신실하게 서로 사랑하는 관계라면요. 우리가 서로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상대방이 지금 나와 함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삽니다. 임재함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삽니다. 피차가 그렇지 않아요. 임재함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서로가 지키기로 약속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위치에 서로 있더라도 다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이런 경외심을 가지라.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 하나님을 항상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리뷰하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그 능력 가운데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마음을 항상 품고서 네가 인생을 경영해라. 그러면 네가 복된 삶을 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그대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는 임재하심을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실질적으로 훈련하며 적용한 것이 대단히 드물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그죠? 아, 이런 임재하심 필요하구나. 어디로 가든지 주가 있든지 없든지 내 머릿속에, 내 감정 속에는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한다라는 것을 그렇게 내 삶 속에, 믿음 속에, 가슴 속에 이렇게 품고 사는 자세가 배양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늘 나의 삶을 굽어 바라보실 뿐 아니라 능력으로 또 함께 하시는 그 현장에 내가 지금 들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오늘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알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사는 훈련을 해보십시다. 우리가 그것에서 우리가 언제나 다 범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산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품고 우리가 이런 사람으로 우리가 성품이 빚어지도록 노력해 보십시다. 좋은 결과를 하나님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 복된 하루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 다섯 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